아, 다들 조용히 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이지엘라 소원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는 이제 벌칙 코스프레 같은 거고요. 약간 이런 거지. 어, 네오플 파업에 맞서서 어? 이게 그 혼문이 열리려고 하잖아. 세계의 위기가 찾아왔잖아. 또 제가 어 <laughs> 제가 맞서 싸워야죠. 아, 제가 맞서 싸워야죠. 음, 힘들다, 힘들어. 아, 던파 랭킹 일 등 참 힘들어. 죄송합니다. 네, 그렇게 됐습니다. 미안합니다. 자, 일단 오늘 그분 첫 감상평 케데헌 조이다, 어, 이런 캐릭터다 하고 보내드렸더니 어제 보고 왔어요. 제 딸이랑 같이 봤어요. 재밌던데요? 그러시구나. 형창님은 왜 파업 안 하시나요? 진짜 파업하고 싶다. 오늘 소다팝 챌린지 해야 된다고? 내가 하겠냐? 저런 거? 저는 그런 거 할 일 없고요. 네. 아니, 저렇게 멋있는 사람을
전 국가대표고 지금은 이제 그냥 유튜브 하고 있는 오형짱.
미션 받아라.
미션을 받아라. 뭐죠? 십 분 안에 키기. 돈이 막 쌓이네? 아니, 사람이 어? 좀 마음의 준비도 좀 하고 어? 아니, 나 아직 마음의 준비 안 됐다고. 아니, 리허설도 안 했는데 혼문 열려버리면 어떡하냐? 이만 팔천 원? 아니, 미치겠네. 경찰님 진짜 주마다 코스프레 하시네요. 진짜 그 메이크업 하시는 분이 와가지고 어 지금 삼 주 연속이에요 이러시는데 존나 신났어 그냥. 미친 아줌마. <laughs> 미치겠다. 사만 원 뭐야 저거. 아, 사만 원 그냥 포기할까. 아니, 나 심장이 아직 진정이 안 됐어요. 야, 뭐야, 또 만 원이 추가돼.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육만 원!
좋아하시는 투자, 파이터.
What? 자, 일 분 남아서 이제 무조건 켜야 돼가지고 네, 키도록 할게요 선생님들. 자, 켜져요. 캠 켜져. 아, 성공. 자, 자, 켰어요. 빨리 성공 눌러. 야, 빨리 눌러. 음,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참 곱다. 엄청난 미녀.
이거 너클이야 얘들아. 보여 반지? 입니다.
근데 저런 얼굴로 남친이 없다고?
어쨌든 네, 조이가 됐어요. 와, 와, 조이다. 와. 저 죄송한데 잠깐만 화면 끄고 싶은데 저 지금 도망가고 싶어요. 잠깐만요. 숨 좀 쉴게요. 아!
돈을 머리 뒤로 깍지 겨우픈 만원 미션 할래?
우와! 자, 겨드랑이, 겨드랑이 뒤로 깍지 껴서 오픈하면 만원이라고 합니다. 겨드랑이를, 네, 뒤로, 겨드랑이를 뒤로 깍지 껴서.
언니 귀여워요. 누나 귀여워요.
자, 뒤로 깍지 꼈어요.
언니 키키.
빨리 만원 가져와, 씨. 데몬들 토벌하기 전에 빨리 가져와.
네, 오천 원만 더 있으면 쌀먹 가능한데. 자, 자, 바로, 바로 그러면 겨드랑이 하겠습니다.
여기요.
이번 시즌, 어, 소원권 여신이가 이제 시킨 왁싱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밀려있고, 조만간 잘하게 되면 다신 볼 수 없는 시즌제 겨드랑이입니다. 네, 원래는 풍성해요. 성공 누르세요, 빨리. 뒤지기 싫으면 빨리 누르세요. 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시즌제 겨드랑이입니다. 네, 잘하면 이제 다시 풍성해지니까. 네, 지금 한정으로만 볼 수 있는 겨드랑이. 네, 됐죠? 감사합니다. 곡들 고맙습니다.
홍짱님 영상 볼 때마다 남동 먹기 힘들다는 게 느껴짐.
음, 당연하죠. 여러분들 라운지 식스가 조수로 된 줄 알아. 던파 방송만으로는 라운지 식스를 할 수 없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엄마! 여장 끝날 때까지 화면 두 배 키우기 이만 원으로? 조이 팝스타라니까. 단가가 안 맞잖아. 자, 두 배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 정도면 된.
What? 야! 어. 잠깐만! 저 복부 체크 좀 잠시만요. 배가 이게 공개가 되면 안 되는 배인데. 아! 전에 와이프가 지나가면서 보니까 역겹대요. 넌 와이프가 있는데 내 방송을 보고 있어? 네가 잘못했어, 미친놈아. 질투라고요? 골든 음성 변조로 부르기. 이제 황금 문까지 달려가 볼까요? 조이를 좀 불러볼까? <clears throat> 자, 잠깐 테스트 좀 할게요. 좀 창피할 수 있어서 마이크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줘.
아, 아, 저 너요? 잠깐만, 나 잠시만요.
야, 방으로 들어가! 방으로 빨리 들어가! 조금 창피한데? 어, 아니 좀, 어, 그 음소거 무반주로 할게. 이게 왜냐면 스피커로 이제 그 목소리가 나와. 저 이제 어 내일 이제 고시원 들어가야 돼요. 그렇게 되면 이제 고개를 들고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음소거로 무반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아, 잘 목소리 나온 대로 내려오면 돼요. 자, 하다 살다 심하 내가 이제는 뭔 진짜 나한테 감사해라. 이런 것까지. 나, 빨리하고 해주다. 아, 계속 너지, 단춘아. 자, 음, 아, 단, 다, 다, 아무사코, 스타무슬란, 하, 어두워진, 하, 기속에, 아, 기분 다슬란, 마디전나, to believe, 아, 아, 친데라멘토, 너, 좋은 try to, we, both, sky, both, I, con, by, die, mo, say, and, sky, 무시고, 안다, 가발디, Now I'm side and like a
야, 뭐야, 미션 또 있어. 소다팝 챌린지 하기 오만원? 취소해. 안돼. 저 정도가 딱 겜붕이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그거네. 근데 일어나라고? 배가 문제다, 배가. 다른 건 몰라도 배가 좀 문제네. 야, 이거 배가 근데 너무 참외배인데? 대체 왜 나에 대한 소다팝의 기준만 엄격한데?
귀엽지 않아서 탈락.
근데 다시 보여줄게. 봐, 똑같아요 그냥. 자, 봐. 심지어 내가 더 리드미컬하구만. 배는 지금 <laughs> 배를 이게
쌀과자 좀 적당히 쳐드시지 그랬어요.
귀엽지 않아서.
자, 깔아줘봐. 어, 자,
조이는 바지를 배바지로 입지 않는데요.
이거는 내릴 수가 없어요. 이거를 내릴 거였으면 어제 라면을 안 먹었어야 됐는데.
와타시가 왠지 제아제로 가.
자, 이제 도망가도 될까요?
이제 해외 수출해서 달러 벌어오자. 이건 트럼프도 인정할 거다.
이거는 관세고 나발이고 수출 금지예요. 룰렛 또 끝났으니 제로투 추기 만원. 야, 만원으로 내가 제로투 출 군번이야? 사자보이즈한테 부탁해. 헌트릭스는 만원에 움직이지 않아. 자, 이제 도망갈게요. 자, 오늘 또 어, 여러분들 이젤라에게 감사의 말 한번 할까요?
쓰레기 새끼들, 나한테 조이를 시키다니. 너 쓰레기 새끼들 다 죽어라.
다음에 이어질 니케 유리공주 신데렐라 도로시 젠존제 미야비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